안녕하세요. 수리차 살기사 이삼입니다. 오늘 기아 K3입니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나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기아 K3 2015년식 2015년 1월 휘발유오토 흰색에 84,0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측면, 뒷면, 자 운전석 시트 84,000km고요. 엔진룸, 운전석 조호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 와 같이 운전석 조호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지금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뭐 상단에 내비게이션 설치 가능하고요. 자 뒷좌석 시트, 전동 접이식, 차체 자세 저장치에 네, 들어가 있고요. 키는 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트렁크 방향, 불가 타이어 상태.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K3 1.6 디럭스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당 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탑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퇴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308-5 도이치 토월드 210로 수입차 싸게 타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해서 기아 K3 1.6 디럭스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84,000km 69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교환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만 조성한다만 판금도색 W는 있지만 교환은 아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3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기로수 가격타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K3 6717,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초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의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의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의차 싸게 다 2, 3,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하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K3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